새끼 까 새끼.
새끼요?
응, 집안에 입구나 조항에 이렇게 한쪽을 또아리 같은 걸 입구에다 매달려 놔봐. 부정은 물리고 재물은 들어오고 귀인의 운도 들고.
혹시 또 겨울에 새끼 꼬는 거 말고
참 뻔뻔스러워졌네 이제는. 조그망아리 옆에 항아리도 같이 놓잖아? 재물은 쌓이 그렇게 될 거야.
혹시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
응.
겨울이잖아요.
응.
사람들이 좀 겨울에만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응. 음, 새끼 까 새끼.
새끼요?
응.
어,
옛날에는 추수를 하고 나면 시월 달부터는 여자 아낙네들은 김장을 하려고 준비했고 바깥 어른들은 또 집안에 여기저기 음, 동파나 이런 걸 예백매기 하려고 새끼를 깠거든.
네, 네.
그러니까 지금도 새끼 꼴 수 있으면 새끼를 꽈.
어, 이건 그냥 일반인들이 가정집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일까요?
지푸라기만 구하면 하지. 그래서 새끼를 까서 옛날에는 애기 낳거나 또 동네 어기에 그 제일 좋은 거를 그걸 모르는 거야. 내 동네 어디에 부정이 들면 새끼를 까서 금줄을 쳐갖고 고추에 다 매달리고 숯이랑 다 했잖아.
네.
지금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도 전염이 돌아서 그러고 전 세계적으로 아무리 하늘의 신이 놓아줬다 한다 해도 이런 게 그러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대한민국, 대한민국 나름대로 그러니까 출입을 잘 막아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새끼를 까서 집안에 입구나 조항에 이렇게 한쪽을 이제 또아리처럼 쳐들어서 머리에 이는 게 또아리잖아.
음, 네, 네.
또아리 같은 걸 입구에다 매달려 놔봐. 그러면 부정은 물리고 재물은 들어오고 그럴 거야.
아, 이 현관문 위에다가 올려놓으라는 말씀이신가요?
그래 맞아.
아,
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.
혹시 또 겨울에 새끼 꼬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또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참 뻔뻔스러워졌네 이제는. 많이들 물어보네. 요즘은 근데 그거 알지?
어떤 거 말씀이세요?
항아리는, 항아리는 항상 입구에 놓으면 좋아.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. 근데 나락 있잖아, 나락.
네.
볏집에서 튀기지 않은 거.
네.
그런 거를 항아리 조그만 데다가 나락을 좀 구해서 갖다 놓으란 말이야. 그거는 말 그대로 어, 옛날에는 그렇게 업을 모셔줬지만 거기다가 특별한 것만 안 넣으면 상관이 없어.
음.
어, 그렇게 소금하고 같이 놔야 돼. 소금 항아리 옆에 그 나락 항아리도 같이 놓잖아?
네.
그러면 아마 재물은 쌓이고 그렇게 될 거야.
아니, 항아리를 그럼 두 개를 놓으라는 말씀이신가요?
세 개 놓는 사람도 있대.
아, 이 소금 항아리 하나, 그리고 나락을 넣은 항아리 하나를 현관문 앞에 놔둬라.
응. 응, 응. 현관문이나 아니면 거실에 예쁘게 예쁜 단지에다가 예쁘게 조그만 것도 많아, 요만 것도.
네.
그런 데다가 담으면 되지?
이 저,
그러면 말 그대로 재물도 줄고 귀인의 운도 줄고.
음,
응. 요즘엔 주식하는 사람들 엄청 많더라.
엄청 많습니다.
응. 펀드하는 사람, 주식하는 사람, 그런 사람들. 음, 로또도 로또지만 요즘은 로또보다는 어, 주식하는 사람이 더 많거든.
네.
그런 기운 팍팍팍 꽂히지.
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.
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오늘 저도 집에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. 나락을 어떻게 구하냐, 바보야. 쉬워. 상, 상다리에 움직이는 건데 우리 엄마한테 조금 있긴 있어.
제가 좀 이따 바, 받아가겠습니다.
공짜가 없다. 사가.
감사합니다.